안녕하세요. 오늘은 몸에 좋은 전통차 쌍화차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쌍화차는 예로부터 기운을 북돋아주고 피로를 풀어주는 효능으로 사랑받아왔는데요. 과연 어떤 이유로 우리 몸에 좋을까요? 쌍화차는 작약, 숙지황, 천궁, 황기, 당귀 등 여러 한약재를 달여 만듭니다. 이 재료들은 각자의 효능을 가지고 있어 쌍화차를 마시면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 기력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육체적, 정신적 피로 시 섭취하면 몸에 활력을 줍니다. 과로나 스트레스가 많은 현대인에게 좋습니다. 둘째, 면역력 강화에 기여합니다. 쌍화차 속 한약재들은 면역력을 높여 감기 등 질병으로부터 보호해줍니다. 환절기나 면역력 저하 시 꾸준히 섭취하면 좋습니다. 셋째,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혈액을 맑게 하고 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성인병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손발 냉증이나 생리통 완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넷째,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항산화 성분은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를 늦춰 피부 미용에도 긍정적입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 체질에 따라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하십시오. 쌍화차를 통해 건강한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